결론은 변환 매개체가 필요합니다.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 다만 본인이 바꾸고 싶은데 상황이 이렇게 되어버리고 이미 선을 넘어 도를 지나쳐 어쩔 수 없는 상황일 땐 우린 이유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심리학입니다. 우리 주변에 수많은 문제점과 갈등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간관계가 많습니다. 그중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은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우리는 이미 강을 건너버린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본인 혹은 상대방으로서 어떤 것들을 해야 할까요? 예를 들면 부모님에게 욕을 하는 자녀와 같은 상황이죠. 또 바람을 폈다거나 불륜을 저질렀다거나 단순 지인과 심한 싸움을 저지른 경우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이런 실수를 저지른 사람이 더 당당하고 세게 나가면서 바뀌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시로 조현병을 앓고 있어 부모님에게 욕을 하고 폭력을 가하는 자녀가 있다고 한다면 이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부모와 가족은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선 초기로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자녀가 처음부터 가족이나 부모에게 욕을 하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취하진 않았을 겁니다. 더 거슬러 올라갑니다. 우리는 처음에 어떤 스트레스 스위치를 통해 작은 정신질환이 발생합니다. 학창시절 괴롭힘이나 우울증으로 학우관계나 인간관계가 원활하지 않고 왕따나 은둔형 외톨이로 살아가는 경우가 그렇죠. 이렇게 사회와 단절된 상태로 살아가며 점점 증상은 악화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 사회 부적응으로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필수적으로 가야 했던 학교마저 가지 않아도 되는 성인이 되고 나서 은둔형 외톨이나 히키코모리는 집안에만 머무르게 됩니다. 점점 가족들과 대화나 식사조차 잘 하지 않겠죠. 편하게 이 상황의 대상을 A라고 지칭하겠습니다. 어느 날 부모의 꾸중으로 평소 이전부터 힘든 생활을 하던 A는 처음으로 부모와 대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말을 하지 않다가 소극적인 반항으로 혀를 찬다거나 문을 세게 닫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물건을 집어던지거나 점점 행위가 과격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통 이 순간에 이 상황에 빠르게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 보통의 가족은 그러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괜찮아지겠지 생각하고 이것이 나비 효과처럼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 순간 A는 부모에게 욕을 한번 하게 됩니다. 그 순간 부모도 얼고 본인도 당황하겠지만 그냥 아무런 큰 변화 없이 욕을 한 상황마저 또 흘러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어렵지 않습니다. A는 나중에 두 번, 세 번 더 욕을 하게 되고 과격한 행동을 하는 것이 일상생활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걸 A는 스스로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매우 힘들겠죠. 이미 과격한 반응을 계속 해버리고 막말과 욕을 평소에 하는 상황에서 A는 갑자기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 미안해 라고 돌아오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A도 나중에 스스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생활이 싫고 다시 주변 관계들과 잘 지내고 싶다는 것을요. 하지만 이미 일상에서 선을 넘은 상황인데 갑자기 바꾼다는 건 힘든 일이지요. 모두 자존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아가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될 경우 심각한 정신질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현병이나 우울증 같은 걸 말합니다. 꼭 이런 경우가 아니라 먼저 조현병을 앓고 있었거나 이런 생활이 반복되어 조현병이 발생하는 등 앞서 말한 내용이 아니더라도 작고 사소한 문제들은 우리 인간관계에 아주 많습니다. 다시 현재 상황은 A와 주변 관계는 엉망인 상황입니다. 주변에서 아무리 바꿔라 도와줘도 A는 스스로 갑자기 짠 하고 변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언가 매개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A가 갑자기 미안해, 잘못 생각했어, 내 잘못이야 인정하고 돌아가기는 힘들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뀌더라도 A에게는 현재 본인이 바뀐 이유를 설명하고 합리화시킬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변화를 요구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스스로가 아닌 어떤 무언가 도움을 받고 스스로 합리화할 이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치료와 상담이 있습니다. 병원을 가거나 약물 치료도 포함이겠죠. A에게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A에게 치료라는 또는 전문가와 상담이라는 매개체를 주는 것입니다. 스스로 변할 수 있는 상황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언급하자면 스스로 변할 수 있는 대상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초기에 병원을 가거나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았으면 좋았겠지만 계속 방치되거나 이런 생활을 유지했더라도 결국 지금이라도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다고 한다면 A는 변할 것입니다. 물론 초기만큼 효과가 좋지는 않겠지만 지금껏 내가 어떤 문제를 앓고 있어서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잘못된 언행을 해왔지만 A는 이제 스스로 변할 구실이 생겼으니까요. A는 스스로 생각하고 주변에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껏 내가 어떤 문제를 앓고 있어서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잘못된 언행을 해왔지만 지금 치료를 받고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고 병원을 가고 이러한 어떤 특정의 도움 때문에 내가 변했다고요. 그냥 내가 단순히 인정해서 바뀐 게 아닌 어떤 문제로 인한 어쩔 수 없는 나의 모습이었다고요. 하지만 특정한 매개체로 난 변할 수 있었다고요. 내가 이전과 똑같은 게 아닌 도움을 받아서 변한 것이라고 실제로 치료나 병원이 도움이 되었는지 되지 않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전과 똑같은 게 아닌 도움을 받아서 변한 것이라고요. 실제로 치료나 병원이 도움이 되었는지 되지 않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스스로 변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나 없었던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A에게는 어제까지만 해도 욕을 하다가 오늘 갑자기 어머니, 아버지 부를 수 있게 된 건 A에게 특정한 조치가 이루어졌고 A가 스스로 이 조치를 통해서 이전에 있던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지금 달라졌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이는 꼭 은둔형 외톨이, 히키코모리, 조현병 등 심각한 심리장애 질환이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에서 발생하고 작고 사소한 다툼 혹은 인간관계 트러블에서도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남녀노소 모두 말이죠. 모든 사람은 자존심과 자기 합리화가 강합니다. 사회적 지위가 낮든 돈이 없던 상관없습니다. 한번 주위에 이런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거나 이런 문제 관계나 이런 문제 상황이 있다면 계속 그들에게 달라져라 하는 것보다 그들에게 스스로 변화할, 아니 스스로 잘못을 인지하고 변화했다고 생각하게 만들려 하지 말고 그들이 스스로 변화할 어떤 특정 매개체를 제공함으로써 이 매개체를 통해 내가 변화한 것이라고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 내가 그냥 스스로 변화한 것이 아닌 예를 들어 도움을 받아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서, 상담을 받고 나니 등 합리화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A도 다른 사람들에게 이러한 도움으로 변한 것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주변에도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비슷한 상황이 있다면 그러한 특정 요인을 통해서 자존심도 지켜주고 자기 합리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은 어떠신가요? 그렇게 된다면 A와 같은 다양한 사람들이 더 빨리 더 많이 주변 관계와 문제들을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즐거운 심리학이었습니다.